안녕하세요, 이피디입니다. 제가 오늘은 팔당에 있는 봉주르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특히 사십 대 이상 되신 분들은 아마 추억의 장소일 거예요. 저한테도 추억의 장소인데 이쪽이 어, 잠깐 영업 중지됐다가 주인이 바뀌었는지 어쨌는지 모르겠는데 다시 오픈을 했다고 그래요. 벌써 몇 달 전에 오픈했는데 한번 와봤습니다. 보니까는 추억의 봉주르 구관, 구관이 있으면은 신관이 있다는 얘기인가? 밤 열두 시까지 안 돼요. 밤 열두 시까지. 불멍, 한강라면, 군고구마, <laughs> 어, 별게 다 있네. 자, 한번 내려가 볼까요? 와, 저기가 주차장이 새로 생겼네요. 차 봐라. 역시 오늘 일요일이라 사람들이 겁나게 왔는데, 전에는 많아도 차가 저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와, 엄청나네요. 저쪽 땅까지 다 사버렸나? 봉주르는 제가 처음 와본 게 천구백구십육 년, 구십칠 년인가? 그때 제가 군대를 막 제대하고 휴학 중에 제가 엠비씨에서 드라마 촬영을 한 적이 있어요. 스텝으로 일했죠. 아침 드라마, 아침 드라마 큰언니 혹시 아실란가 모르겠습니다. 그때 설경구, 이성재 이 친구들이 형들이지, 형이야 형. 그때 막 연극계를 떠나서 티비 데뷔하던 그런 신인이었거든요. 그때 김보현 씨, 이아로 씨, 지금은 은퇴하고 그 드라마 찍은 이후에 결혼을 했지만은, 그리고 먼저, 먼저 가신 미선이 누나 전미선 씨 같이 드라마 촬영을 할 때 이쪽 팔당 봉주르에서 촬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 이쪽이 굉장히 인기가 많아졌거든요. 그때는 이런 공간이 없었고 여기 그냥 논이었는데 여기를 지금은 천지 개벽했네요. 그 당시에도 이쪽 들어가는 이 진입로가 말이 많았어요. 이쪽 지역 주민들이 민원을 굉장히 많이 올려가지고 트러블이 많아가지고 영업이 잘 안 되고 또 그리고 되다가 또 영업 정지도 먹고 그러기를 반복하다가 몇 년 전에 여기가 지금 다 철거되고 강제로, 오, 안내, 안내 인포메이션 박스가 있고 저쪽에 봉주르 제빵소가 있는 게 저기는 새로 지은 데인가? 어머나, 분수대도 있어. 난리가 아니다. 야, 원래 가는 길은 이쪽이 맞습니다. 이쪽인데 이쪽이 이제 구간이고요. 구간이라고 해봤자 옛날에 있던 그 자리, 제가 처음 왔을 때는 굉장히 낭만적이고 분위기 있고 그랬었는데 그 이후로 건물도 막 개조하고 뭐 이 층으로 올리고 그 가운데 있던 마당에서 군고구마 구워 먹던 데도 다 사라지고 막 그랬었는데, 몇 년 전에 여기 팔당 이쪽 수질관리 이쪽에서 여기 있던 그, 그게 아마도 가건물? 무허가 건물이었던가 봐요. 막 포크레인 기중기 와가지고 다 부시고 막 드러내고 그랬었어요. 그리고 나서 영업 정지됐었는데 작년인가부터 한 일, 이 년 동안 여기가 이제 영업 이제 끝낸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하고 영업 종료를 알리는 그런 플랜카드가 앞에가 붙어 있었어요. 근데 올해 초에 갑자기 여기에 그랜드 오픈, 백화점도 아닌데 무슨 그랜드 오픈, 그렇다면은 아마 새로운 주인이 나타나지 않았나, 주인이 바뀌어서. 그 전에도 주인이 몇 번 바뀐 것 같습니다. 한 오 년 전인가도 제가 이쪽에 비 올 때 촬영을 나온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그 주인분하고 얘기해 봤는데 제가 옛날 얘기 들려주니까는 자기는 모르는 일이래요. 그러니까 그때도 이미 주인이 한번 바뀌었다는 얘기죠. 몇 번 바뀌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랜드 오픈 한다는 그런 게 보이니까 이제 아, 진짜 여기 완전히 주인이 또 바뀌었구나, 또 뭐 어떻게 진짜 이번에는 정식적으로 다 허가 받고 제대로 하는가 보다 하고 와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카페 같은 데라든가 이런 데 보니까는 여기가 굉장히 인기가 요즘 많다고 그런 얘기가 돌더라고요. 그래 봤자 봉주르가 봉주르지 했는데, 자, 보겠습니다. 아, 이쪽에는 주차장을 없애버렸구나. 그리고 옛날 건물이 있는데 그 분위기는 그대로 좀 살려놨네요. 지붕에 초가지붕 올려놓고, 저도 지금 여기 새로 오픈한 이후로 처음 와봅니다. 원래는 여기 이 자리, 이 자리가 주차장이었거든요. 그런데 여기를 주차장을 다 없애고 여기를 이제 뭐 다른 걸 또 만들려고 그러나? 어, 시멘트 발라놨는데 원래 있던 건물만 그대로 남기고 좀 깔끔하게 했네요. 리모델링 비슷하게. 저기 기와집은 아마 여기 봉주르랑 상관없을 거예요. 옛날부터 있던 거라서. 야, 음악부터 벌써 구십 년대 음악이 흘러나오는구만. 이쪽으로 가볼까? 아니다, 이쪽으로 올라가 봅시다. 그리고 저쪽 주차장은 원래 옛날부터 있던 주차장. 여기가 전에는 이 앞에 구십, 구십 년대에는 제가 처음 왔을 때, 그때 드라마 촬영할 때는 이 앞에 지금 자전거 도로잖아요. 그때 여기가 실제로 기차가 다녔어요. 이 앞에 저기 지금 팔당댐이 보이죠? 그리고 여기 지금 자전거 도로가 있는데, 와, 뭐 단체 관광객들인가 봐. 여기 주차장은 그대로 있고, 자, 여기는 옛날 분위기 많이 살려놨네요. 옛날 분위기 살려 있는데 낡지 않고 다 깔끔하게 해놨네요. 여기 통나무도 옛날 거 그대로 갖다 놓고. 음악이 김조한이. 이쪽 잠깐 자전거 도로 쪽으로 나가 봅시다. 제가 처음 왔을 때는 진짜 기차가 다녔어요. 그래서 저 위에 쪽에서 이렇게 자, 기차 지나다니는 거 보고 약간 해질녘, 지금도 멋있어요. 이쪽은 해질녘 좀 보면은 저기 팔당댐 보이죠? 저쪽이 시뻘겋게 물들어. 저기 무슨 도봉산도 보이네. 저쪽이 도봉산이 맞나? 뾰족뾰족 나온 산? 이제 십일월이라서 많이 추워졌는데 오늘 되게 춥네요. 아침에 영하 삼 도라고 그래갖고. 겨울에는 또 겨울대로 맛이 있죠?
여기 군고구마 구워 먹으면 되게 재밌어요. 그리고 지금은 밤 열두 시까지 영업을 한다고 하네요. 저 본 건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김조한 팬인가? 계속 김조한 노래만 나오네. 어, 여기 군고구마 구워 먹으라고 해놨는데 이게 뭘까요? 어, 따뜻하겠다. 저거는 약간 캠핑 분위기 나는데 여기 있다. 바로 이 분위기지. 어? 봉주르는 이 맛에 오는 거야. 이 맛에. 모닥불. 아, 계속 있을 수는 없고. 어? 모닥불 코너가 여러 군데 있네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 손님들의 need를 아는구나. 어? 이 모닥불을 되게 좋아하던 사람들이 특히 겨울에는 여러 개 만들어 놨어요. 여러 개, 네 개 만들어 놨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빵 주문하는 데고요. 야, 오늘 햇빛이 강렬하네. 오, 이쁜 거 있다. 수도꼭지를 살짝 틀어놓고, 이, 이거 옛날에 있던 건데, 이거. 어, 나한테도 추억의 어린 바로 그건데, 이거는 그대로 놔두고 주변을 갖다가 많이 깔끔하게 해놨네요. 이 건물 모습 외형은 그대로예요. 그대로인데 이 지붕에 지금 초가, 초가 집을 새로 지금 깔끔하게 했고, 음, 음, 라면 어묵, 일회용, 일회용 라면 어묵. 여기 자리 좋다. 음, 옛날 분위기 많이 살아 있습니다. 여기서 비 오면은, 여기 앉아 있으면은 분위기 끝내주지. 음, 내가 그 분위기 알거든. 그리고 모닥불, 모닥불이 아니라 벽난로. 비 올 때 한번 여러분들 와보세요. 여기는 옛날처럼 커피 파는 데가 아니고 이제 완전히 그 분식 비슷하게 그런 것만 했네요. 라면에 햇반에다가
네.
이쪽에 막걸리도 있고 아이스크림도 있고, 여기 군고구마, 이게 군고구마인가 보네요. 이거 하나씩 사서 아까 그 모닥불 가서 알아서 개인적으로 구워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다행히도 새 오픈했다고 그래서 완전히 다 뜯어 고치고 현대식으로 바꾼 줄 알았는데 그 신관 말고는 그대로예요. 아, 그리고 그 신관에서 이제 커피 같은 걸 하나 보다. 그리고 여기는 그야말로 모닥불 전용 코스. 이 코스는 모닥불만을 위한 옛날 분위기 나는 추억의 장소로 이쪽을 계속 유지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있고, 여기 올라가면은 예전에는 오, 옛날 건물이 없어졌네. 전에 이 위쪽에도 건물이 있었거든요. 이게 무허가였나? 이걸 싹 치워버렸네. 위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입니다. 운치 있죠? 괜찮아요. 여기는 겨울도 괜찮아. 지금 가을이 이제 깊어가지고 낙엽이 조금 남아있는데, 마지막 잎새가 남아있는데, 여기서 아, 라면 갖고 와서 컵라면이나 오뎅 가지고 와서 여기서 먹으라고 지금 따뜻하네. 따뜻해요. 이게 이 옆에까지, 여기는 아직 가동을 안 하고 있고, 저 건물하고 이 건물은 옛날 그대로예요. 틀 자체가. 이 건물에서 당시에 엠비씨 촬영할 때, 드라마 촬영할 때 저기에서 우리 스태프들 같이 밥 먹던 기억이 나는데, 에휴, 벌써 이십 년이 흘렀어요. 여기는 옛날 모습 그대로 남겨놔서 다행입니다. 새 주인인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잘 유지하고 있어서 다행이네요. 옛날 모습 그대로. 여기는 겨울에는 앉기는 힘들고 이제 봄부터 가을까지 이 노천에서 커피 마시는 곳으로 이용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처음에 들어올 때 입구 쪽에 그 오른편에 봉주르 제빵소, 거기가 새로 이쪽에서 이제 주력으로 밀고 있는 것 같아요. 오히려 이쪽보다 그쪽이 사람이 더 많은 것 같네. 이제 그 봉주르 제빵소로 한번 가봅시다. 아, 블로그나 카페 같은데 사진 올라온 게 대부분 이게 아니고 봉주르 제빵소 저 현대식 건물 저기네. 나는 저런 거는 별로 안 좋아해서 말이지. 어디로 갈까요? 저 자전거 도로를 한번 따라가 볼게요. 이쪽 팔당에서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이제 지나가다가 여기 들러서 뭐 참새 방앗간이죠. 특히 여름 같은 때 더울 때 시원한 아이스, 아이스크림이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씩 마시면서 위치가 참 좋아요. 참, 이 팔당 봉주르가 거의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진짜 손님들은 정말 좋아하는 장소인데 이 건물 자체의 어떤 무허가 건물인지는 몰라도 하여튼 뭔가 불법적인 게 있어가지고 우여곡절을 많이 겪었어요. 진짜 많은 풍파를 만났는데 새로운 주인이 나타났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어떤 관계인지는 저도 몰라요. 어, 지금은 아주 그냥 대규모로 거의 뭐 대기업 됐네. 이제 새롭게 시작한다니까 한번 와봤는데, 어휴, 저 멀리 있는 저 건물 엄청 크네. 저걸 언제 지었지? 참, 그 건물 짓는 거 보면 빨라요. 예? 지금이 영상 오 도, 영상 육 도인데 아직 바람은 그렇게 귀가 막 귀때기 떨어질 정도, 그 정도는 아닙니다. 아직은 괜찮은 계절이에요. 십일월까지는 괜찮겠죠. 야, 여기 지금 여기 봉주르 왔던 손님들이 지금 단체로 가는데 여기 뭐 단체 관광 코스 됐나? 그리고 지금은 분수대가 이렇게 돌지만은 이것도 이제 십이월 넘어가면은 얼어가지고 가동을 못 할 거예요. 이 분수 구경할 수 있는 마지막 찬스가 지금 십일월입니다. 저기 무지개 폈다. 잠깐만. 오, 무지개. 카메라로 보일라나? 무지개가 나왔다가 이제 사라지고. 요즘 빵집들 이름 보면은 다 무슨 제빵소, 그 다음에 빵공장, 이게 유행이야. 제, 내가 처음 본 제빵소인가? 그 이름은 저기 중미산 제빵소가 저는 처음이었는데 그 전에도 뭔가 있었겠죠? 근데 최근 한 오 년 동안에 빵공장, 양수리 빵공장 이거 생기고, 팔당 제빵소, 여기 봉주르 제빵소. 오, 건물 완전히 새로 지은 거야. 사람 많다. 어이, 들어갈 수 있어? 이쪽 말고 저쪽으로 가야겠다. 사람 겁나게 많아가네. 오, 이 뒤쪽에 또 건물이 있어요. 엄청 크네. 이쪽에서 팔당댐 방향을 보면서 나들이 코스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커피 앤 드링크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쪽이 봉주르 라운지. A동, B동, C동이 있어. 건물이 세 개요. 오, 여기서는 말을 하기 좀 그렇고 한번 분위기만 보시기 바랍니다. 오, 여기 무슨 공연도 하나 봐요. 어? 공연하는 것도 있어. 여기에 라이브 카페 하나? 하긴 팔당이나 미사리 이쪽은 원래 라이브 카페가 전문이지. 분위기 괜찮네요. 나가봅시다. 여기가 A동인가 봐요. 저쪽에 B, C가 아닌데? 그냥 라운지고 A가 저쪽에 한꺼번에 있나 보다. 이 층, 삼 층, 삼 층이 전망대고 저 위에도 지금 손님들이 강가를 바라보면서 여유를 즐기고 계십니다. A 빵 입구, 화장실 이쪽 있고요. 어, 봉주르 스퀘어 회원가입 이벤트. <laughs> 이쪽에, 어, 회원제로 운영하나 봐. 봉주르 제빵소 이쪽에서 빵 받아가는 데인가 봐요. 예, 빵 가게만 한번 들어갔다 나와 봅시다. 아, 예. 추워가지고 저 입술이 혓바닥이 안 움직이네 그냥. 자, 이쪽이 제빵소 내부입니다. 빵이 뭐 빵이야 뭐. 이거 소금빵, 소금빵이 얼마냐? 꽤 큰데 쌀 것 같지는 않습니다. 명란 소금빵 값이 오천 원. <coughs> 이, 그 옆에 소금빵도 엄청 큰데 이것도 최소 사천 원 할 것 같은데? 예? 아, 무슨, 무슨 소금빵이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어. 샐러드 제품 이쪽은 뭐 별로 볼 것도 없고. 야, 뭐 빵집은 다 거기서 거기니까. 자, 대충 이렇습니다. 이 층, 오, 엘리베이터 타고, 아이씨, 장애인용이라 걸어가야겠죠? 젊은들 어떠하리 걸어갈 수 있는데. 저 이쪽은, 이쪽은 또 뭐 하는데요? 아, 여기는 커피 주문하는 데구나. 야외에 있네요. 커피, 커피 주문하는 데가. 어, 가만히 있어봐라. 여기는, 여기는 뭐 하는데요? 우와, 로봇이다. 여기는 로봇 주문하는 데요. 이 층, 삼 층 한번 올라가 봅시다. 꼭대기는 그래도 한번 갔다 와야겠지? 명색이 전망을 중요시하는 곳인데 삼 층 가서 전망 한번 보고 와야겠죠? 여기 이 층이고요. 삼 층은 어디로 갈까요?
화장실 갔다 갈래.
가만히 있어라. 여기가 이 층. 여기가 이 층이고요. 저 위에 또 올라가는데? 어, 이쪽으로 올라가는구나. 아, 사람 많다. 이 층에서 본 거리. 팔자 좋다. 그러, 그러면은 삼 층도 한번 가봅시다. 자, 팔당 봉주르의 맨 꼭대기층에 올라왔습니다. 여기도 옆 건물로 이렇게 지나갈 수가 있네. 확실히 한층 차이지만은 이 전망의 분위기가 다르죠? 주차장이 상당히 넓은 편이니까 지금 오늘이 일요일인데 지금 주차를 저도 했어요. 꽉 차지는 않고 몇 자리 남아있긴 하니까 일요일 오후인데 지금 추워서 손님이 아주 많지는 않기 때문에 이게 지금 봄, 가을에는 거의 주차 자체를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더 추워지기 전에 십이월이 되기 전에 가족과 함께 주말 나들이 한번 해봐도 괜찮은 코스 같습니다. 봉주르랑 저랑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자, 수도권 근처에서 주말에 가족과 함께 아주 가-, 가깝게 이동해서 다녀볼 만한 카페 한 군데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떻습니까? 뭐 나쁘지 않죠? 뭐 사람마다 이곳에 추억이 있는 사람이 있을 거고, 옛날 추억이 있던 사람들은 이 건물 보면은 뜨억 할 테죠. 이 뭐 이런 게 다 있어 하는데, 어, 처음 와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처음 와보신 분들은 만족하실 것 같아요. 나 여행 유튜버나 할까봐. 오늘은 팔당 봉주르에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참고로 밤 여덟 시부터 빵 할인한다고 하니까 삼십 퍼센트 할인. 밤늦게 교외 데이트 하시는 분들 왔다가 쉬 갔다가 삼십 퍼센트 할인하는 빵 챙겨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밤 열두 시까지 아니다. 빵집은, 빵집은 열 시까지예요. 열 시까지. 그러니까 이 신관 쪽은 열 시까지 오픈하고요. 아까 그 고구마, 군고구마 구워 먹는 것은 밤 열두 시까지 영업한다니까 밤에 갑자기 드라이브 하고 싶다. 어, 여자친구가 갑자기 어, 나 강가, 강바람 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밤 열두 시까지 한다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좋겠다.